That the nights felt cold alone. The only warmth you had was in my voice. And every moment that uh. we thought of giving up, we held on stronger. Cause we knew this love was real. And I never wanna fade apart. Cause I never Stop. 아, 아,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일상에 소소한 운을 더해드리고 있는 동네 점쟁이 견바준 다코 쌤입니다. 오늘도 금요일. 오늘은 10월의 마지막 밤이고 10월의 마지막 밤이고 또 금요일이고 또 내일이면 11월 1일이 됩니다. 그렇죠? 여러분 10월 동안 10월 고생 많으셨고 수고 많으셨고 정말로 잘 살아오셨고요. 그 다음에 또 11월, 12월은 이제 연말이죠, 그죠? 연말이니까 연말 분위기 이제 내야 되는데 오늘은 또 할로윈데이라고 오늘 완전 시내가 박자 찍을 할것같아요 시내뿐만이 아니라 온 지구촌이 할로윈데이로. 우리는 또, 아, 또 이태원 참사가 있기 때문에 이태원 참사 사건이 있기 때문에. 또 분위기가 어떨지 모르겠지만 또 우리는 또잘 이겨낼 거리라 생각합니다 제가 음, 코로나 전에 할로윈데이 때 작년도 그렇고 코로나 지나고 외국을 대만이나 일본 이쪽으로 나니까 우리 몰라 제가 잘 몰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정말 성대하고 화려하게 유, 이, 할로윈데이를 맞이하더라고요 얼마 전에 저기 직원따라 미용실도 갔는데 미용실 또 직원분들도 다들 이렇게 얼굴에 또 이렇게 페인트를 칠하고 그렇게 또 오셨더라고요. 아 그래서 할로윈 데이다. 할로윈 데이는 귀신의 날이다. 또 유령의 날이다. 뭐 그렇게 또 저는 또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만 또 좋은 건또 좋은 거라고 저희는 그냥 10월의 마지막을 기원하는 뜻에서 또 보내야 되지 않겠나라는 또 그런 생각을 듭니다. 여러분의 일상에 또 소소한 운을 더해 드리는 동네 점쟁이 전바주는 카코 쌤입니다 매주 월수 매주 월 수복금 이렇게 오전 오후 방송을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생윤월일 올리겠습니다 어, 게또 질문은 구체적으로 올려 주시면 되고요 사준세 타코 쌤에게 물어봐 간단 질문도 받고 자율 후원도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일상에 소소한 운을 더해드리는 동네 점쟁이 타코 쌤입니다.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실시간 라이브 사주 상담, 실시간 사주 상담, 실시간 라이브 운세 상담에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여기는 부산이고요. 저는 부산에서 철학원을 하고 있는 동네 점쟁이입니다. 어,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 그, 여러분들, 여러분들, 동네에 철학관 하나씩 있으시잖아요. 그죠? 그 철학관에 어, 점쟁이다. 이렇게 유명한 역술가도 아니고 이름난 도사도 아닙니다. 그냥 여러분 곁에 있는 동네 점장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천천히 다가와 주시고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일상에 여러, 여러분의 일상에 소소한 운을 더해드리는 동네 점쟁이 점 봐주는 타코 쌤입니다. 사주운세 타코 쌤에게 물어봐. 간단 질문, 자율 후원 받고 있고요. 매주 월, 수, 목, 금, 오전, 오후 이렇게 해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사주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음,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화면 터치 두번 눌러주시고 생요로리에 올려주시구요 생요로리 음량 생요로리 올려주시고 질문은 구체적으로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질문은 구체적으로 화면 터치 두번 입니다. 보십시오. 여러분의 일상에 소소한 오늘 더해 드리는 동네 점쟁이 전바 주는 타코생입니다. 여러분의 일상에 소소한 오늘 더해 드리는 동네 점쟁이 전바 주는 타코생입니다. 이름난 도사도 아니고, 또, 유명한 적술가도 아닙니다. 역술가도 아닙니다. 뛰어난 도사도, 아닌 유명한 이름난 음, 여러분의 일상에 사주운세 타코쌤에게 물어봐 간단질문 자유로운 받고 있고요. 어, 여러분의 일상에 소소한 운을 더해드리는 동네점쟁이 타코쌤입니다. 여기는 부산이고요. 저는 뭐 이름난 도사도 아니고, 또 유명한 역술가도 아닙니다. 여러분의 동네에 하나쯤 있을 법한 철학관의 동네 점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좀더 편하게 다가오시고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매주 월요일 관심 부탁드립니다. For all the nights when you felt you lost your way, and all the storms that tried to push you away. You know I won't let go. Oh no, just trust in me. You know I'm waiting. So just reach out for me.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응? 맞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여러분의 일상에 소소한 운을 더해드리는 동네의 짐쟁이 전 봐주는 타코쌤입니다. 사준쌤, 타코쌤에게 물어봐. 간단 질문, 자유로운 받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알고리즘 노출이 지금 안 되고 있습니다. 뭘 잘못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의 일상에 소소한 오늘 더해드리는 동네 점쟁이 탁코 쌤입니다. 실시간 채팅에 많이 많이 참여주시고 해 화면 터치 두번 잊지 마시고 질문은 구체적으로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일상에 소소한 오늘 더해드리는 동네 점쟁이 점 봐주는 탁코 쌤입니다. 우리 요새 유튜브 같은 거 보면은 예, 쇼펜하우어 예, 또 올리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쇼펜하우어에 또 이런 또 말을 또 인용을 하자면 아, 또 이런 말이 또 저는 또 이렇게 해서 또한 문구가 생각이 납니다. 사람에게 이렇게 배신 배반 뒤통수로 이렇게 당했을 때요. 아, 살다 보면은 뭐 이렇게 배신 배반 같은 뜻밖의 또 어이없는 일을 당하기도 합니다. 하는데, 그때는 또 믿었던 사람이 또 등을 돌리고, 아무 잘못도 없는데 내가 또 억울한 대우를 받을 때가 있습니다. 흔히 대부분 이런 것을 또 마음속에 또 오래오래 담아두고 괴로워하다. 저도, 저 자체도 그랬고요. 억울한 대우를 받을 때가 있어요. 대부분 그렇죠. 너무 그런데 너무 오래 마음에 두지 말았으면 합니다. 근데 그게 내 마음대로 잘안 돼요. 쇼펜하우는 오래 두지 말아라고 하지만 그게 너무 억울하고 그렇게 하면 이게 부처가 아닌 이상 너무 이래 마음에 담아두고 이런 게조절이잘안 됩니다. 하지만 또 우리는 또 인간이고 이성적인 동물 아니겠습니까? 이런 사람도 있구나 하고 또 하나 배웠다고 생각하시고 그 다음부터 실수 안 하면 되는 겁니다. 같은 실수 안 하면 되는 거고. 말이 아쉽지 뭐 세상과 사람을 또 앞으로 더 정확히 보면 된다고 하지만 그게 또 마음대로 안됩니다. 마음대로 안되더라고요 힘들고 다 모든 우리가 마음 아파하는 것, 돈 문제보다는 우리가 사소한 인간관계 거기가 제일 또 마음이 아프죠. 돈은 돈대로 해결하면 되는데 인간관계가 정말로 이게 그습니다또 어떤 사람은 또 의리 지킨다고 아, 또 네, 남이 내어가는것막 전달하고 막 그러는데 또 모른 척 해줄 때도 또 필요하고 그렇더라고요. 아무도 모르면은 아무 일도 안 생기는데 누군가가 말해가지고 괜히 또 일만 커지고 이렇습니다. 우리가 보통 사기를 많이 당합니다. 사기를 많이 당하는 사람, 사기를 치는 사람이 사기를 사기를 치는 사람이 좋아하는 사람 타입이 있습니다. 능력 있고 부지런하고 착하고 성실한 사람이 타겟이 됩니다. 그래야 빼먹을 게 많습니다. 그리고 나에게 본인에게 뭔가 감탄할 게 없는 사람이 사기를 많이 당한다고 합니다. 자기안 당해야 되는데 그렇게도 있네요. 능력 있고 착하고 성실한 사람 그래야 빼먹을 게 많습니다. 그러고 제일 중요한 거 본인에게 감탄할 일이 없는 사람, 본인에게 감탄할 일이 없는 사람, 제일 사기... 사기꾼들의 표적이 된다고 합니다. 너무 착하려 하고, 또 어, 완벽하려, 완벽하려고 안 하셔도 됩니다. 오히려 그것이 오히려 오해하고 질투만 또 어, 생기게 되더라고요. 때로는 모른 척하고 속아주는 것도 어, 지혜인 것 같습니다. 지혜 있는 분들은 속아줄 때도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여러분의 일상에 소소한 운을 더해드리는 동네점쟁이 전봐주는 타코쌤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사주운세는 타코쌤에게 물어보세요. 간단질문 자유분 받고 있습니다. 네, 화면 터치 보안 눌러주시고 생일월일 올려주시고, 생일월을 올리기 좀 뭐하다 하시면은 질문이라도 구체적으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보십시오. 반갑습니다. 좋습니 어? 반갑습니다. dum <makes> dum <noise> 여러분의 일상에 소소한 오늘 더 해드리는 동네 름쟁이 이전봐주는 닭구쟁입니다 어, 오늘 또 어떤 얘기를 해드려야 되나? 그한 번씩 그뭐 음, 카톡으로 잘 지내나 이렇게 한 번씩 연락 오잖아요. 오랜만에 이렇게 연락 오면은 옛날 아무리 반가운 사람도 오랜만에 잘 지내하고 카톡 오면은 아, 좀 어떨 때는 좀 당황할 때도 있고, 아 어떨 때는 아, 나도 얘 보고 싶었는데 얘너 연락 왔네 이런 식으로 또할 때도 있습니다. 근데 음, 한 제가 뭐한만한세 이상 살면서 이렇게 또 늦게 본 것도 있고 여러 사람들을 만나보고 여러 상황을 또 지켜보고 하니까 그냥 과거 인연은 네, 흘러가는 게 맞지 않겠나. 아, 지금 인연에 충실하시고, 또 미래 인연에 충실하면 되지. 어, 과거의 인연은 더 이상 예전에 그 좋았을 때의 관계가 아닐 확률이 더 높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흘러보내시고, 어, 잘 지내, 끝! 너는 잘 지내, 물을 부를 필요도 없어요. 그냥, 어, 그냥, 어, 잘 지내? 어, 보고 싶어서 뭐든 해버리면 안 됩니다. 그러면 어떤 상황이 또 벌어질지 모르니까 잘 지내 여기서 또 음, 마무리를 하고.